신경치료 중인 치아로 씹는 거는 절대 피하셔야 되거든요. 신경치료 중에는 그 주변의 세균들이 저항이 심해지는 시기입니다. 뭔가 자극이 가면 그에 따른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신경치료를 하게 되는 과정 동안에는 이제 신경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접근로가 필요하거든요. 멀쩡했던 치아를 신경치료하는 경우는 없거든요. 광범위한 충치가 있었다거나 치아 자체가 이미 깨져서 신경치료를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, 거기에다가 신경치료를 하기 위해서 접근로를 위한 삭제까지 들어갔다. 치질이 굉장히 많이 삭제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가장 취약한 단계거든요. 그 시기에 무의식적으로 단단한 걸 씹으시면은 치아가 쪼개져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중간에 씹지 않도록 주의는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신경치료를 하시고 나서요, 이거를 오래 쓰시려고 하면은 크라운은 씌우셔야 되거든요. 말씀드리면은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치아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치아한테 새로운 갑옷을 씌워줘야 된다. 두 번째로는 신경관 세균들을 다 몰아내고 청소를 했지만 또 세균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걸 막기 위한 뚜껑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물리적인 강도를 보강해주고 재감염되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크라운은 꼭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